존경하는 송영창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음, 저는 지금 지방보조금 특별위원회 설치와 관련하여 반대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먼저 우리 은평의 지방보조금 관리 및 심사 시스템은 충분히 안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구는 이미 지방자치단체 보조금 관리에 관한 법률, 지방보조금 관리 기준, 그리고 은평구 지방보조금 관리 조례를 철저히 준수하며 지방보조금을 적법하고 투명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방보조금 관리 계획을 체계적으로 수립하고 추진하고 있으며 열여덟 분의 의원님들께서 공동 발의한 조례에 따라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지방보조금 표지판 설치 조례가 시행됩니다. 이는 지방보조금 관리 체계를 더욱 강화하고 있음을 방증하는 일례라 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행정안전부는 부정수급에 대한 철저한 사후조치, 반복적, 관행적 예산 편성의 개선, 통합관리망을 통한 체계적 관리 강화 등 지방보조금 관리 강화를 위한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 시월 행정안전부가 신설한 지방보조금 부정수급관리단은 부정수급 방지와 집행체계 개선을 위해 운영 중이며 매년 지방보조사업 성과평가를 통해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관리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우리 구는 이천이십오 년도 지방보조금을 이천이십삼 년 대비 약 사십사 퍼센트 감소된 팔십육억 원으로 편성하여 재정 건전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지방자치단체 예산 편성 운영 기준에 지방보조금 예산 편성 가이드라인이 개정되었습니다. 이에 보조사업 성과평가와 유지 필요성 평가를 매년 실시하여 결과에 따라 지방보조금 예산을 삭감하거나 폐지 조치를 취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오 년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예산안 첨부 서류에서 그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각 상임위원회에서 업무보고나 추진실적 보고, 행정사무감사를 통해서 충분, 충분한 심의와 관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체계적이고 종합적인 관리 시스템은 충분히 투명성과 공정성을 담보할 수 있으며 별도의 특별위원회를 구성하지 않아도 현행 제도로서 그 목적을 충분히 달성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중복된 행정부담과 비효율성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 특별위원회의 설치는 행정기관과 의회의 과도한 부담을 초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심도 있는 검토와 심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유사한 업무를 반복하게 된다면 이는 행정적 비효율성을 가중시키고 불필요한 절차를 양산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추가적인 회의와 심사 절차는 오히려 실질적인 검토를 방해하고 형식적인 절차에만 매몰되는 부작용을 초래할 우려가 있습니다. 세 번째, 예산 한정성과 재정적 부담이 있습니다. 특별위원회 운영에는 추가적인 예산과 인력이 필요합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지방자치단체의 재정적 부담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러한 자원을 불필요하게 낭비하기보다는 주민 복지 향상과 편의 증진, 그리고 실질적인 필요한 사업의 재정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더욱 합리적이라고 판단됩니다. 네 번째, 주민과의 신뢰관계 유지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별위원회의 설치는 지방보조금 관리 문제를 과도하게 부각시켜 주민들 사이에 불필요한 불신을 조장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지방보조금의 목적과 효과를 주민들에게 투명하게 설명하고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것이 신뢰를 공고히 하는 데 더 효과적일 것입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우리 구의 지방보조금 관리 체계는 이미 철저히 운영되고 있으며 특별위원회 설치는 행정적 비효율성, 재정적 부담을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현행 제도를 보완하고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나가는 것이 우리 구의 재정과 행정을 더욱 건강하게 만드는 길이라고 확신하며 지방보조금 관련해서 특별위원회 설치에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